때문입니다. 그때와 지금은 근본적으로 상황이 다릅니다. 만약 우리가 사는 지금도 사도들의 시대와 같은 상황이라면 하나님이 그런 방식으로 역사를 하시겠죠. 자, 예를 들면 예수님이 최근에 한 달 전에, 두 달 전에 앤아버에서 못 박혀 죽임을 당했다면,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도 그렇게 비참하게 죽임을 당하거나 감옥에 가거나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이라면, 상황이라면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수 있겠죠. 그렇게 특별하게 역사하실 수 있겠죠. 또 사도들의 시대처럼 지금 세상에 교회라는 것은 하나도 없다면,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대리자가 되어 특별하게 세상에 처음으로 교회를 세우기를 시작하는 특별한 사람들이라면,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죄사함 받고 구원받습니다. 말로 100번, 1000번을 해도 사람들은 귀담아 듣지를 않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저를 통하여 죽은 사람을 살린다거나 태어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던 사람을 고친다거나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보겠어요? 오, 저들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구나. 구세주이시구나. 그렇게 믿겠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교회에서도 이 시대에도 그런 일이 막 벌어지려면 그런 상황이 되면 돼요. 세상엔 교회가 하나도 없고 예수님도 십자가에 못 박혀 지난달에 못 박혀 죽으셨고 비참하게 죽으셨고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을 그렇게 세상에서 어렵고 핍박을 하는 상황이라면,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시대처럼 지금 좋은 병원과 좋은 약국과 좋은 의사들이 전부 사라져버린다면 하나님이 이렇게 또 특별하게 역사하실 수가 있겠죠. 이 시대에는 하나님이 사람들을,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치유해 주시지 않으면, 쉽게 말하면 오늘날 폐렴으로 죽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이 시대는 폐렴으로 다 죽었습니다. 오늘날 맹장이 염증이나 터져서 죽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이 시대는 맹장 때문에 다 죽었습니다. 이 시대는 그런 의료 혜택이나 하나님의 그런 의학의 선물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기 위해서 긍휼히 여기시는 가운데서 그렇게 초자연적으로 많이 치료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이 주신 일반적인 선물, 의학으로 말미암아 특별하게 하나님이 고치셨던 병들이 대부분 일반적인 의학의 도움으로 다 고침을 받고 있습니다. 예. 지금은 평균 수명이 80, 90 이러지 않습니까? 이때 하나님이 특별하게 병 고쳐주었던 시대도 평균 수명이 45, 50 이 정도밖에 되지를 않았습니다.
사도들의 전도로 이제 예루살렘에 계속 기독교가 증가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교 지도자들이 또 이렇게 심기가 불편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또 불렀습니다. 단순히 부른 정도가 아닙니다. 이번에는 붙잡아다가 감옥에 집어넣었습니다. 두 번째로 지금 이제 불러서 괴롭히는 건데 이전에 첫 번째에 비하면 아주 강도가 세졌습니다. 33절을 보니까 저희가 듣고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유대교 지도자들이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이 말은 죽이려고 한다는 뜻입니다. 공동번역에서는 뭐라고 번역을 했냐면 저희가 격분하여 사도들을 죽이려고 하였다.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저희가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올라 사도들을 죽이려고 하였다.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한 달 전에, 약 두 달 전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살해한 이들의 본성이 이제 적나라하게 드러나려고 하는 것입니다. 몇 년이 지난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몇 년 지난 것도 아니고 기껏 해봐야 지금 분명한 것은 같은 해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죽으심과 부활이 대략 우리로 말하면 4월달 우리가 부활절을 지킬 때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때로부터 한 달 지나고 두 달 지나 뭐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지금 여름 정도나 되는 겁니다. 이제 그들의 그 본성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기를 시작합니다. 무슨 그 사이에 사도들이 나쁜 일을 한 것도 아니요, 반사회적인 해로운 일을 한 것도 아닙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발견해야 될 중요한 사실을 두 가지를 찾아보겠습니다. 첫째로, 생명으로 가는 길은 필연적으로 분쟁과 전쟁을 치르는 길이라는 사실. 생명으로 가는 길, 우리는 그 길을 갈 때 필연적으로 분쟁과 전쟁을 겪고 통과해야 한다는 사실을 발견해야 됩니다. 자, 일생에서 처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이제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가족도 마찬가지고 처음 예수님 믿을 때 이런 경험들을 했어요. 아, 예수님 믿고 그냥 좋은 일이 계속 있기를 바랬는데 좋은 일이 일어나기보다는 왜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종종 이렇게 생기려고 하지? 예수님 믿으니까 오히려 막 심란해지네, 어려워지네. 이런 경험을 종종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과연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처음 믿었더니 어려운 일이 벌어지는 것 같더라라는 말은 사실일까요? 아니면 그 사람의 개인적인 느낌일까요? 우리는 얼마든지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염두해야 합니다. 아니, 예수님 믿으면 좋은 일이 생겨야지, 좋은 일 보려고 예수님 믿은 것이지 뭐 나쁜 일 보려고 예수님 믿었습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우리는 예수님 믿고 나서 분명히 좋은 일을 보게 됩니다. 좋은 일을 보려고 예수님 믿는 것입니다. 근데 그 좋은 일은 보통 좋은 일이 아닙니다. 좋은 일 중에서도 가장 좋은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죄사함 받고 영생을 누리는 길이니 그보다 좋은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그 좋은 일을 보기 위해서 믿음의 길을 갈 때, 믿음의 길을 시작할 때 반드시 분쟁과 전쟁을 통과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뭐 누구와의 전쟁일까요? 마귀와의 전쟁입니다. 마귀가 벌이는 일들로 말미암은 분쟁입니다. 마귀는 우리의 조상 아담이 저지른 죄를 빌미로 계속해서 못된 일을 저지르는 나쁜 존재입니다. 자, 신학적인 용어로 우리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다는 말을 두 글자로 구속받는다. 영어로 redeem, 다시 찾아낸다, 이렇게 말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자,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걸 영어로 redeem, 다시 찾아낸다. 한글로는 구속, 다시 찾는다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다시 찾는다면 어디로부터 다시 하나님이 찾아내는 겁니까? 마귀로부터 찾아내는 것입니다. 예. 마귀의 수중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죄사함 받지 못하였을 때 우리 조상 아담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버려진 상태, 하나님의 저주의 상태에서 마귀의 수중에 떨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게 바로 모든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불행이죠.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대학에서 최고의 지성을 연마한 사람도 결코 스스로 힘으로 하지 못하는 것, 바로 이겁니다. 자기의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니 근본적으로 마귀에게 지배받는 그 인생에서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재물이 많은 최고의 기업의 회장도 스스로의 힘과 돈으로 하지 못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자기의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므로 죄 때문에 마귀의 수중에 떨어져 있는 자기의 운명을 고치지를 못합니다. 마귀가 얼마나 하나님보다는 못하지만 얼마나 이게 대단한 존재냐면요. 성경은 마귀를 뭐라고 표현했냐 하면 이 세상 임금, 마귀를 이 세상 임금이라고 했습니다. 또 마귀를 온 천하를 꾀는 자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우리가 보는 성경에서는 마귀를 온 천하를 꾀는 자 이렇게 했는데, 공동번역에서는 온 세계를 속여서 어지럽히는 늙은 뱀. 네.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온 세상을 유혹하는 자, 바른 성경은 온 세계를 미혹하는 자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자, 그가 경영하는 게 한 나라가 아닙니다. 한 도시가 아닙니다. 한 대륙도 아닙니다. 온 세상을, 마귀는 온 세상을 흔들고 좌지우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마귀에게 분명히 이 세상 임금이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 임금, 오죽하면 이 세상의 임금이라 이렇게 표현하겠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우리가 중요한 그리고 또 예민한 질문을 우리가 스스로에게 할 수 있습니다. 아니, 분명히 성경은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시고 세상을 지으셨고 하나님이 그 뜻대로 다스리신다고 분명히 성경에서 말씀했는데, 로마서 11장 36절에서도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에 있으리로다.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서 나왔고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 돌아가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이 받으신다고 하셨는데 왜 마귀가 임금이지? 왜 마귀가 온 세상을 지금 주무른다는 거지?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 분명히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마귀에게 온 세상의 임금이다. 온 세상을 유혹하는 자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을 시작하기 위하여 금식하실 때 마귀가 예수님에게 찾아가서 뭐라고 했습니까? 높은 곳으로 예수님을 인도해 가서 이 세상의 모든 영광과 이 세상의 화려함을 다 보여주면서 나에게 절을 해라. 나에게 절을 하면 이 세상의 모든 영광과 권세와 존귀를 내가 너에게 선물로 주겠다. 이랬습니다. 예수님이 그때 마귀에게 절했으면 받기는 받았겠지요. 과연 얼마나 갈는지 모르지만 가만히 보면 마귀에게서 영광과 인기와 존귀와 재물을 받는 사람들은 분명히 받기는 받습니다. 마귀에게 충성해가지고. 그런데 그건 영원하지가 않더라고요. 예수님도 그 영원하지는 않았겠지만 잠시는 그것을 누릴 수 있었겠지요. 분명히 성경은 마귀를 세상의 임금이라고 말합니다. 온 세상을 요리하는 아주 왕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분명히 성경은 또 한편에서 하나님만이 진정한 왕이고 하나님이 세상을 자기 뜻대로 다스린다고 또 말씀합니다. 그럼 이게 뭡니까? 세상에는 왕이 둘입니까? 둘이서 서로 싸우는 겁니까? 아닙니다. 마귀가 세상의 임금이고 온 세상을 마음대로 주무른다는 것은 죄 아래에 있는 세상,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버려진 사람들 사이에서 왕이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왕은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언제나 마귀가 별의별 일을 다해도 하나님을 진정으로 대적하지를 못합니다. 다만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저주와 진노 아래에 있는 사람들, 그 안에서 왕노릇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그대로 버려두는 게 아니라 그 중에 자기 백성들을 찾아내십니다. 구속하십니다. 영어로 말하면 redeem, 다시 찾아냅니다. 마귀에게 떨어져 있는 사람들 가운데 자기 백성을 찾아냅니다.
무엇으로 찾아내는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흘리신 피로써 찾아냅니다. 죄 때문에 저주받고 죄 때문에 버려진 사람들을 다시 찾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대신하여 대신 죽고 피 흘리셨기 때문에 그 피를 통하여 자기 백성들을 다시 구속해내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자기가 다 요리하고 장난감처럼 부리면서 못된 일에 동원하던 마귀가 자기가 가지고 있던 영혼들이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이 되찾아갈 때 그 기분이 어떻겠어요? 애들도요, 자기가 가지고 노는 장난감을 누가 빼앗아가면요, 앙앙 소리를 지르고 웁니다. 곱게 그냥 놔주는 법이 없습니다. 하물며 천하의 임금 마귀가 자기가 가지고 놀던 영혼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하여 하나씩 하나씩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기분이 어떻겠어요? 그대로 있으면 마귀가 세상의 임금이 아니지요. 시기가 나는 거죠. 화가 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안 믿던 사람이 예수님을 처음 믿을 때, 교회를 나오기 시작할 때에 마귀의 시기가 나타나는 겁니다. 마귀의 시기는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좋은 모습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내게 손해가 되고 불편이 되고 고통이 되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혼동할 수 있어요. 예수님 믿으면 분명히 좋은 일이 생겨야 되는데 왜 지금 안 좋은 일이 벌어졌지? 잘 그때 생각을 잘해야 돼요. 좋은 일을 이미 보기 위한 길에 들어서니까 마귀가 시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곱게 놔주지를 않고 훼방을 놓는 것입니다. 똑같은 일이 지금 오늘 본문에서 벌어진 거죠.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복음을 전하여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10,000명, 2만 명의 사람들이 마귀의 수중에 있다가 구속을 받았습니다. 되찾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나라로 이동을 했어요. 그러니까 마귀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자기가 주무르던 불쌍한 영혼들이 많이 없어져 버리니까 화가 나는 거죠. 예루살렘은 지금 영적인 판도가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7절을 보니까 그 사람들이 어떤 상태가 됐냐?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시기가 가득해졌어요. 마귀의 사람들, 예수님을 죽인 그 유대교 지도자들의 마음에 시기가 가득해졌어요. 이게 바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는 증거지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들어가지 않았으면 마귀가 왜 시기를 하겠습니까? 왜 훼방을 하겠습니까?
진실하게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정에 임하기를 시작하면, 내 삶에 복음의 은혜가 들어오기를 시작하면 징조가 나타납니다. 근데 그게 좋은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귀가 시기하고 화가 났는데 돈을 주겠습니까? 떡을 주겠습니까? 아니에요. 가족 중에 쉽게 말하면 가족 중에 아픈 사람이 생긴다거나 자동차를 지나가는 차가 무슨 한번 받고 도망을 간다거나 예를 들자면요. 안 좋은 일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때 어떤 생각을 해야 돼요? 아, 내가 진짜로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길에 내가 들어섰구나. 정말 내가 좋은 길에 들어섰구나. 할렐루야. 예. 그때 어리석어가지고 교회 다녔더니 좋은 일이 안 생기고 손해만 보네. 이거 속는 겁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야, 앞으로 너희들 내 믿고 굉장히 좋은 일 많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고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리어 분쟁케 하려 함이로다. 이후부터 한 집에 5 사람이 살고 있는데 그 중에 셋과 둘이 싸울 것이요, 아비와 아들이 싸울 것이요, 아비와 어미와 딸이 싸울 것이요, 시어머니가 며느리하고 싸울 것이요, 며느리가 시어머니하고 싸울 것이다. 이랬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싸움 붙이러 다닌다는 것이 아니고 다 마귀의 수중에 떨어져서 저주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하나씩 찾아내기를 시작하는 복음이 들어올 때, 복음의 은혜가 들어가면 마귀의 시기가, 마귀의 분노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그 집에서 분쟁이 벌어지는 거죠. 부부 사이에도 분쟁이 벌어지는 거죠. 그런 일이 한 번도 일생 동안 안 일어났다. 끝까지 마귀의 저주 가운데 살다가 안전하게 영원한 형벌 속으로 들어가 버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들에게 바로 지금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사도들은 우리와 달리 특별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상황 속에서 목숨까지도 내어놓고 견뎌야 될 시험을 맞은 겁니다. 다행히 우리는 목숨까지도 내어놓고 견디어야 할 그런 시험 가운데 하나님 부르시지 않았어요. 우리는 사도가 아니니까. 우리에게 오는 시험은 대부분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견딜 수 있습니다. 만일 못 견디면 하나님이 미리 피할 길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아름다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시작이 되면 동시에 마귀의 시기가 시작이 됩니다. 견뎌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참된 믿음으로 더욱더 무장되어야 됩니다.
자, 둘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또 하나님께서 먼저 구원받은 우리에게 가장 바라시는 것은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발견해야 됩니다. 생명의 말씀. 유대교 지도자들이 사도들을 잡아서 감옥에 넣었습니다. 감옥에 넣은 이유가 뭐겠습니까? 감옥에 넣어놓으면 아무에게도 이 생명의 말씀을 전하지를 못하는 거죠. 예수의 이름으로 더 이상 말도 못하고 행동도 못하도록 감옥에 넣어버렸습니다. 오죽 신경 쓰이고 화가 났으면 그러겠습니까? 그런데 19절, 20절을 보니까 주의 사자가 와서 감옥문을 열고 사도들을 빼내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주의 사자, 대부분 천사를 의미합니다. 나중에 12장에서도 또 사도를 감옥에 가둬놨는데 그때도 주의 사자가 와서 빼냈습니다. 근데 그때는 주의 사자라는 말도 나오고 그 다음 절에서는 천사라는 말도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감옥에서 이렇게 빼버린 겁니다. 그리고 주의 사자, 천사가 사도들에게 뭐라고 말했냐면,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들에게 말하라 라고 했습니다. 성전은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죠. 그러니까 성전의 높은 곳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모든 사람들에게 다 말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감옥에 갇혀있는 사도들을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빼내주신 이유가 뭡니까? 이 생명의 말씀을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게 만들려고. 생명의 말씀을 들으면 죄사함 받고 하나님 백성 되니까 또 많은 사람들을 찾아내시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은 이제 사도들을 또 예수님에게 했던 것처럼 재판, 그 이상한 재판 형사 절차를 거쳐서 이제 또 죽이려고 했겠죠. 그래서 재판을 진행하려고 가서 이제 감옥에서 꺼내오라고 보냈습니다. 근데 가보니 갔다 가는 사람이 감옥문은 꽁꽁 잠겼는데 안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좀 있다가 또 누가 와서 보고하기를 감옥에 있던 사람들이 갑자기 성전에서 지금 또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사도들에게 가장 중요했던 것은 이 생명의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흘린 피가 우리의 죄를 사함으로 그 피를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저주에서 벗어나서 다시 사단의 수중에서 나와 다시 하나님 백성으로 이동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요, 이 말이 바로 생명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생명의 말씀을 우리들이 주변의 사람들에게 전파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생명의 말씀을 전파하게 하시려고 감옥에 있는 사도들을 빼는 겁니다. 이 생명의 말씀을 전파하게 하시려고 사도들을 통하여 앉은뱅이도 일으키고 모든 병자들을 고친 겁니다. 이 생명의 말씀이 빠지면 기독교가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죠. 종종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천사는 병도 안 들고 총을 맞아도 안 죽고 교통사고를 당해도 안 죽고 잠자기 위해서 호텔을 찾아갈 필요도 없고 살기 위해서 음식을 먹을 필요도 없으니 천사를 시켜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종종 해봅니다. 그런데 한 번도 하나님은 천사들을 보내어서 사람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한 적이 없습니다. 반드시 먼저 믿는 사람을 통하여 아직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먼저 믿는 사람들이 아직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과정에서 매를 맞고 돌을 맞고 감옥에 가고 갇혀서 굶주리고 별의별 어려운 일을 다 당하는데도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지 않고 먼저 믿는 사람을 보내십니다. 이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일은 먼저 믿는 사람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사명입니다. 천사는 하고 싶어도 이런 일을 하나님이 안 맡겨주니까 못하는 것 같아요. 네. 모든 일 가운데 우리의 가장 중요한 관심과 초점은 언제든지 우리가 먼저 소유하고 있는 이 생명의 말씀을 다른 사람들에게 쉬지 않고 전하는 것이어야 됩니다. 교회가 지금 왜 존재하고 있습니까? 지금 현재 교회가 존재하고 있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로는 생명의 말씀을 받은 우리가 생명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는 것이요. 두 번째로는 계속해서 우리가 은혜를 공급받아 우리가 먼저 누리고 있는 생명의 말씀을 계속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하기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자, 6월 4일 다음 주 저녁부터 우리가 바른믿음 아카데미를 시작하죠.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모릅니다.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모릅니다. 이 생명의 말씀을 가장 효과적으로 전문적으로 다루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앤아버에 존재해야 될 이유가 있다면 바로 이것을 위해 존재하는 겁니다. 많은 교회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교회 없어지면 어떻습니까? 그러나 우리 교회는 없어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다른 곳에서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전하는 기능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시작하기 때문에 뭐 다른 교회, 다른 뭐 아직 모르는 사람들이 찾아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죠. 일단은 우리 교회 성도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나와야 됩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우리끼리 잘 가꾸고 발전시키다 보면 어느 땐가 소문이 나서 외부의 사람들, 교회를 정하지 못한 사람들이 찾아와서 생명의 말씀 듣고 놀라운 복을 누리는 일이 벌어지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귀는 분명히 우리끼리 이것도 살려가지 못하도록 시험을 줄 수도 있습니다. 내가 주일날 아침에 갔으면 됐지 저녁까지 가야 되냐? 내 일생에 그런 일은 없었다. 그러면서 우리 성도들마저도 안 나온다면 이 생명의 말씀을 배우고 훈련하고 전파하는 게 어떻게 영어로 launch 될 수 있겠어요? 예? 우주선 하나를 띄우려면 1초당 5,000톤 정도의 연료를 폭발을 시켜야 우주선이 뜨는 겁니다. 우리가 힘을 다하여 용을 써야 이게 자리를 잡는 거예요. 아, 그래서 사람들에게 반석교회는 바른믿음 아카데미 하는 교회로구나. 이게 1년, 2년 지속이 되면서 딱 자리가 잡히고 소문이 나면 바른믿음 배우려면 반석교회 가야 된다. 할렐루야. 그게 정착이 돼야 돼요. 그게 거기에 일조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다 아멘 했습니다. 네, 다 봤어요. 지금 다 입을 다 봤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